지금은 4시 반 정도 됐고요. 여기 호주는 워낙 해가 또 빨리 떠가지고 여기가 부지런을 좀 떨어봅니다. 근데 지금 막 하늘에 별이랑 달이랑 <laughs> 아직 이렇게 하늘이 어둡다고. <laughs>
뭐라고? 사람 지금 타고 있다고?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에? 어디?
그래.
있어? 입수 준비를 해봅니다. 해가 뜨던지 안 뜨든지 일단 서핑하러 오는 사람들이 많아요. 호주 사람들은 마인드가 달라. 파도가 어찌됐던 간에 일단 서핑 갑니다.
안녕하세요. 킵서핑입니다. 서핑 선진국 호주에서도 서퍼들의 마을로 인기를 얻고 있는 바이런베이. 그만큼 서핑 스팟도 다양하고 서핑 인프라가 잘 갖추어진 곳입니다. 구독자분들도 호주에 방문하시면 꼭 한번 이곳에 들러보기를 바라면서 이번 영상에서는 바이런베이의 서핑 스팟과 서프샵들을 랜선 투어 시켜드릴게요. 우선 바이런베이의 지형을 좀 설명드릴 건데요. 바이런베이의 중심에는 호주의 가장 동쪽 포인트가 되는 언덕이 있어요. 꼭대기에 바이런베이를 상징하는 등대, lighthouse가 있고요. lighthouse를 기준으로 북쪽과 남쪽으로 서핑 스팟들이 이어집니다. 바이런베이를 대표하는 서핑 스팟은 바로 더 파스입니다. lighthouse에서 북쪽에 위치한 더 파스는 길고 힘있게 이어지는 파도가 들어와서 호주에서도 손꼽히는 아주 유명한 서핑 스팟입니다. 얕은 수심, 아름다운 경치를 갖고 있어 해수욕을 즐기기에도 정말 좋은 곳이에요. 바위 앞에서 부서지는 파도를 한번 잡으면 정말 끝을 모르는 파도를 탈 수 있는데요. 그 바위 앞에서 용감하게 파도에 뛰어들어야 한다는 점과 또 박터지는 경쟁 속에서 파도를 쟁취해야 한다는 점이 쉽지 않기는 합니다. 서핑 스팟이 인기가 많다는 건 그만큼 사람도 많다는 뜻이겠죠? 그렇게 붐빌 때는 바로 옆 클락스 비치로 살짝 물러나 보는 것도 좋은 선택이에요. 파도가 정말 좋은 날이면 더 파스에서 좋은 파도 하나를 잡아서 클락스 비치까지 끊기지 않고 계속 서핑을 할 수 있답니다. 하지만 더 파스에서 시작된 파도가 클락스까지 연결되지 않을 수도 있고 무엇보다 더 파스에서 클락스까지 타고 오는 실력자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으니까요. 조금 더 한적한 클락스 비치를 추천합니다만 호주 여느 지역이나 그렇긴 해요. 특히 조류가 어마어마하거든요. 항상 본인의 위치를 잘 확인하면서 서핑하는 거 잊지 마세요.
<laughs> 아, 갈매기랑 똑같이 움직인다. <laughs> 도망간다, 갈매기가. <laughs> 싫대, 갈매기가. <laughs>
세 번째로 소개할 곳은 클락스에서 좀 더 북쪽에 위치한 빌롱질 비치입니다. 이곳은 해변을 막아주는 지형이 없어서 바람에 좀 취약하지만 그래서 훨씬 한가로운 해변입니다. 주차비도 무료고요. 파도가 아무리 좋아도 사람이 많아서 경쟁해야 하는 게 스트레스가 되는 분들이라면 빌롱질을 추천합니다. 수심이 얕고 해변이 한적하거든요. 물론 더 파스에 비해 파도가 더 좋진 않지만 운이 좋다면 적당한 fun wave를 즐길 수도 있어요. 반려견들이 leash를 착용하지 않고 산책할 수 있는 해변이어서 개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즐겁게 해변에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제가 바이런베이에서 가장 좋아하는 서핑 스팟, 브로큰 헤드입니다. 바이런베이 라이트하우스에서 남쪽으로 이어지는 해변을 탈로우 비치라고 부르는데요. 탈로우 비치가 워낙 길어서 구역을 쪼개 이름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탈로우 비치의 가장 남쪽, 탈로우 비치가 끝나는 지점이 바로 브로큰 헤드입니다. 파도 컨디션이 좋은 날이면 바위 옆에서부터 해변까지 길게 이어지는 파도가 들어옵니다. 더 파스에 비해서는 라인업과 해변, 주차장 모두 좀 여유로운 편이에요.
여기를 설명해 주세요.
여기는 이제 바이런베이에서 살짝 남쪽에 있는 레녹스 헤드라는 곳이거든요. 엄청 유명한 서핑 포인트입니다, 여기도. 원래는 파도 좀 더 크게 들어와야 좀 더 좋은데 오늘은 그 정도로 크지는 않아요. 근데 이렇게 내려다보는 풍경이 엄청 예쁘고 되게 상급자 코스예요. 상급자 코스. 왜냐면 파도도 그 파도지만 여기 들어가고 나오는 게 되게 어렵거든요. 그래서 저도 작년에 왔다가 한번 실패했는데 <laughs> 오, 오늘 사람은 적은데 파도가 좀 말랑해 보이긴 하네. 아까 오히려 저 해변 쪽이, 그쵸? 파도가 되게 예뻤거든요. 오, 온다. 아무도 안 가나요?
마지막으로 소개할 서핑 스팟은 바이런베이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위치한 lennox head입니다. 이곳은 입수 난이도가 너무 높아서 사실 저는 한 번도 들어가지 못한 곳이에요. 돌에 따개비가 많이 붙어 있어서 잘 타는 사람도 발에 피를 철철 흘린다는 공포의 스팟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레녹스에서 이어지는 해변에서 서핑을 하기로 했어요. 이곳은 보트 채널이라고 불리는 스팟입니다. 레녹스 파도가 워낙 좋아서 다들 그쪽 가까이에서 타기 때문에 보트 채널은 라인업이 비교적 한적합니다. 동네 어르신들과 꼬마들이 저희와 함께 떠 있었어요. 그 전에 이곳에 왔을 때는 파도가 좋은 날이 없었는데 이번에 방문했을 때 진짜 기가 막힌 파도가 들어와서 모두 꿀파도를 타고 아주 기분이 좋았답니다.
파도 어떠셨나요?
아, 너무 행복했습니다. 호주에서 제일 재밌었어요.
<laughs> 첫 파도 진짜 좋았지, 첫 파도.
첫 파도가 진짜 제일 좋았고 아까 놓친 파도가 눈에 아주 아른거려.
<laughs>
서핑 도시 바이런베이에서 서프샵을 둘러보는 재미도 절대 빼놓을 수 없는데요. 지금부터 바이런베이의 서프샵 4곳을 빠르게 소개해드릴게요. 바이런베이 시내를 조금 벗어나 공단 지역에 있는 서프샵부터 만나볼까요?
여기 어딘가요?
여기는 바로 서펙션입니다. 저희가 항상 오면은 무조건 들리는 서핑용품 샵인데 모든 게 총집합되어 있거든요.
이 샵을 시작으로 해가지고 여기 근처에 있는 다양한 서핑샵도 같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사이즈가 내가 딱 84 이거든? 오, 좋아, 좋아. 작아 보이긴 한데 한번 입어봐도 될걸, 안에 가서?
Second-hand 보드가 생각보다 엄청 싸진 않은데 찾아보면 엄청 싼 것도 있어요.
이거 150불.
아이디어 상품이다, 오빠. 배낭이야, 평소에. 근데 어디 가면 의자로 쓰는 거야. 어머, 이 정도쯤은 앉을 수 있지. 오, 이거 탐난다. 비싸.
서프보드 브랜드부터 서핑 장비, 서핑 의류 잡화 브랜드도 만날 수 있어요. 익숙한 브랜드부터 한국 서퍼들에게는 조금 생소한 브랜드까지 정말 다양한 서핑 관련 제품들을 만날 수 있기 때문에 저희는 항상 바이런베이에 도착하면 일단 서펙션부터 들립니다. 시드니에도 서펙션이 있었는데 바이런베이점이 훨씬 크고 제품도 다양하더라고요. 다음은 서펙션 바로 건너편에 있는 온보드 스토어입니다.
아마 서퍼들이라면 웬만하면 알만한 그 되게 유명한 브랜드들을 취급하거든요.
알메릭, 크리스텐슨, 모닝 오브 디 얼스, 토코로 등의 보드 브랜드를 취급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가끔 되게 저렴하게 판매하는 그런 보드들이 있어요. 그래서 할인율이 되게 생각보다 높거든요. 뭐 한 20%, 30%, 뭐 30%, 40%까지. 그래서 본인의 스펙에 맞는 게 할인을 한다? 이래서 득템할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 굉장히 잘 뒤져봐야 됩니다. 꼼꼼하게. 그리고
서프보드 전문 취급점인 만큼 해당 브랜드의 대부분의 모델과 스펙을 만날 수 있어요. 그만큼 전문적으로 보드에 대해 설명도 들을 수 있고요. 신상 모델들도 정말 빠르게 만날 수 있는 곳이죠. 다음은 맥타비시 서프보드입니다. 한국에도 방문한 적이 있는 shaper계의 GOAT, 밥 맥타비시가 보드를 shaping하는 공장과 제품을 판매하는 카페, 샵이 운영되고 있어요. 맥타비시 서프보드의 영롱하게 빛나는 glassing에 한번 빠지면 헤어나오지 못하게 되는 그런 매력이 있는데요. 보드도 정말 멋지지만 의류도 하나하나 감성 터지는 곳이어서 지갑 단속하기가 정말 어렵답니다. 미리 연락하면 공장 투어도 가능하다고 하니깐요. 홈페이지나 인스타그램을 통해 문의 한번 남겨보세요.
마지막으로 바이런베이 시내에 위치한 보드 게러지입니다. 이번에 JS 보드를 구입하기 위해 방문했는데요. 그 외에도 샤프아이, 파이젤 등의 보드를 취급하고 있습니다. 다른 샵에 비해 규모는 작지만 취급하는 브랜드의 모델과 스펙을 촘촘하게 갖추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사장님이 정말 유쾌하고 또 보드에 대해서 친절하게 설명해 주기 때문에 한 번쯤 들러서 한번 보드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기에 참 좋은 곳이더라고요.
And we're gonna go on YouTube, yeah?
Yes.
This video?
Say hello, yeah.
Hello everyone, Korea.
What is your name?
I'm Jake.
Jake, yeah.
When you come to Byron Bay, you have to come to the Board Garage.
Yeah, of course.
#1 surf shop in the world.
Yes, why not?
Yeah, professional.
So good. Thank you guys.
Thank you.
It's been an absolute pleasure. I hope you guys have a good trip.
아, 그리고 만약에 바이런베이에서 서프보드를 빌리고 싶거나 현지에서 서핑 강습을 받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샵이 있어요. 바로 렛츠고 서핑인데요. 바이런베이 외에도 시드니 본다이 비치에도 렛츠고 서핑 샵이 있어요. 홈페이지에서 미리 예약하면 강습도 받을 수 있답니다. 우리는 친구가 탈 soft top 보드를 이곳에서 빌릴 수 있었어요. 바이런베이의 메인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서 접근성도 정말 좋으니까요. 바이런베이에서 서핑을 즐기고 싶다면 렛츠고 서핑에 한번 방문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여기까지 바이런베이의 서핑 spot과 서프샵을 추천해 보았습니다. 바이런베이의 건강한 에너지와 활기가 영상 너머 구독자분들께도 잘 전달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도 호주에 방문하신다면 바이런베이에 꼭 들러보시기를 추천드리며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